아니 근데 이십사 기 옥순이 언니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이십삼 옥순이 사과해야 되긴 해요. 그게 뭐가 됐든 간에 이거는 솔직히 이게 맞아요. 하, 그러니까 이제 로쇼가 캘리포니아 마인드잖아요. 캘리포니아 황태자였단 말이죠. 지금 완전 망가져버린 개빈 뉴섬이 완전 망가뜨려버린 뭐 이상한 캘리포니아 말고 예전에 캘리포니아가 진짜 최전성기 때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마인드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이게 지금 이십사 옥순이 언니라고 하면은, 그리고 이십삼 옥순이 사회생활을 해봤잖아요. 이십삼 옥순이 만약 진짜로 막 철없는 고등학생이면은 이해를 해줄 것 같은데 이십삼 옥순도 솔직히 알 거 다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사 옥순이 언니이기 때문에 이십삼 옥순이 억울한 건 알겠는데 솔직히 숙이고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냥 여기서 딱 결론 내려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옥순이 사과해야 되는 게 맞음. 그러니까 화내는 거는 자유인데 표면상으로나마 이십사 옥순에게 사과하는 게 맞기는 해요. 그리고 이게 원래 정답이고. 근데 지금은 시청자들이 이십삼 옥순을 막 지금 부추겨서 그런 건데 이십삼 옥순도 분명히 말하면 피해자 맞습니다. 이십삼 옥순이 지금 방송 미디어의 그 속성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는 게 시청자들은 이십삼 옥순이 행복하길 바라지 않아요. 지금 뭐 이십삼 옥순 신여단마저도 그 누구도 행복하길 바라지 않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시청자들의 심리예요. 미디어, 그리고 현대 미디어는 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시청자들의 말은 걸러들어야 돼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방송 연예인들조차도 되게 힘들어하는 점이고, 연예인들이 나가서 맨날 힘들다 힘들다 하잖아요. 최근에는 알고리즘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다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보고 싶어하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내칠 수 있는 사회잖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근본에 우리가 더 다가가야 되고, 대한민국의 근본은 유교국가가 맞습니다. 이게 싫으면 그냥 지금 당장 캘리포니아 가면 돼요. 아이티, 캘리포니아. 솔직히 취직 못하니까 한국에 있는 거잖아요. 다들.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 혹은 캘리포니아에 있었더라도 로슈처럼 그냥 다시 한국에 돌아오신 분들도 많고. 그러면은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고, 솔직히 이십삼 옥순이 되게 불리한 조건인 건 맞았는데, 원래 나솔에서 예쁜 막내는 수난 겪는 거는 이제 당연한데, 그러니까 오히려 더 숙였어야 됐다. 들이박아서 좋을 게 없어요. 그리고 이십삼 옥순이 사회생활 해봤으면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아는데, 이제 방송에 좀 너무 심취하다 보니까. 근데 보통 여자들은 로쇼가 늘 뭘 조심해야 된다? 유명세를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는 가짜 유명세입니다. 특히나 나는 솔로에서는 자기가 감당하지 못하는 유명세예요. 그리고 그거는 그 자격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연예인 뭐 작품 해가지고 된 게 아니고 그냥 시청자들의 빌런 만들기 프로그램에서 잠깐 반짝이는 눈 같은 녹아내리는 유명세를 가진 거 가지고 갑자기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에게 대드는 거는 진짜로 안 좋아 보이고 이게 평생 가요, 보통. 그러니까 로쇼가 늘 말하잖아요. 로, 회사나 사회나 학교에서 윗사람을 진짜로 치고받고 차라리 차라리 주먹 다짐을 하는 게 좋다니까요. 대드는 것보다 주먹 다짐하는 게 실제로 사회생활에서 훨씬 더 유리해요. 실제로 주먹 다짐하면은 경찰한테 가서도 쌍방이라고 하면 경찰들이 그냥 화해시키거든요. 근데 대들면은 아무리 말로써 잘 풀었다 하더라도 분명히 앙금이 남고 말로써 한 게 더 위험하다니까요. 왜냐면은 말은 평생 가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이제 치고받고 머리끄댕이 한번 쥐어잡든지 서로서로. 이십삼 옥순이 이거는 진짜 좀 사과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빨리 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 왜냐하면은 어쨌든 간 이십삼 옥순이 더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집단 내에서 이십삼 옥순에 대해서 출연자들 사이에서 좋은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출연자들 사이에서 무조건 좋은 말이 나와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출연자들 사이에서 사실은 계속해서 자기를 커버 쳐주는 사람마저도 지금 이십삼 옥순이 신기하게 커버 쳐주는 사람이 지금 많이 없잖아요. 이십삼 옥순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거는 편가르기를 떠나서 조금 너무 사회 규범에서 괜히 벗어날 필요는 없어요. 이십삼 옥순이 그리고 지금 승리자이기 때문에 이십삼 옥순이 진짜로 막 패배자여가지고 진짜 저기 밧줄 가져가지고 어 나 짝 시즌 투야 뭐 이러면서 그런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뭐 비운의 진짜 비운의 여주인공이 진짜로 되어버렸으면은 아, 당연히 사람들이 알아서 해줬겠지. 생각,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마음이 이상한 사람들은 이제 다 쳐냈잖아요. 그리고 냉정히 말해서 이십삼 옥순이 뭐 그렇게 재밌는 캐릭터도 아니고 어쨌든간 이십사 옥순이 욕받이를 했기 때문에 이십삼 옥순은 지금 뭐 자기가 굳이 이럴 필요가 없어요. 굳이 이럴 필요가 없는데 계속해서 이런 시츄에이션 되게 인스타그램에서 약간 뭔가 자기가 누구한테 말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삼 옥순 뭐 지금 문제 있는 게 있나요? 그냥 원만하게 잘 지내는 게 둥근 게 이긴다니까요. 로쇼가 이거 오랫동안 지켜봐가면서 하는데 인터넷에서 하는 말은 대부분 다 거짓말인 경우가 많아요. 무슨 뭐 지금 인터넷에서 이십삼 옥순 계속 부추기잖아요. 이십삼 옥순이 뭐 한마디 해야 된다. 그리고 무슨 뭐 청문해야 된다. 거기에 이제 제작진들도 살짝 휘말려가지고 이십삼 옥순이 막 약간 자기 목소리를 내게 해주려고 하는데 그럴수록 손해입니다. 이십삼 옥순의 손해예요. 이건 진짜로 찐 손해인 게, 왜냐면 이십사 옥순이 어차피 욕받이를 해주는데 거기다 대고서 진짜로 욕을 해버리면은 이십사 기 냉동 난자 옥순이요. 이 사람 냉동 난자 옥순 또 모르 헷갈리시는 분도 있어요.
이십사 옥순은 어차피 지금 자기가 스스로 빌런으로 캐릭터를 잡아가지고 욕받이를 자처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진짜 욕하게 되면은 욕한 사람이 나쁜 사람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이십사 옥순이 훨씬 더 영리한 거고 이십삼 옥순이 뭔가 좀 우리가 모르는 뭔가 플러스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소문 따지자면 소문으로는 이게 제작진도 모르고 출연진들도 모르는 둘만의 뭔가 무언가가 좀 이제 마찰이 있었다고 하는데, 비공식적인 마찰이. 물론 이십사 옥순도 한성격 하는 건 맞는데, 근데 솔직히 여기서 이십삼 옥순이 한번 굽히고 가야 되는 건 맞다. 이십삼 옥순에 맞고 틀리고가 정답이 아니라 사회는 그냥 밑에 사람들이 굽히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그걸 다 알고 있고, 진짜로 이십사 옥순이 만약 진상이라고 했으면은, 진상이라는 소리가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십사 옥순이 진짜 진상이었으면 사람들이 이십사 옥순을 당연히 내쳤겠죠. 근데 이십사 옥순을 계속 감싸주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지금 보니까 이십삼 영호, 그 곰돌이, 같은 기수 곰돌이 영호 에스대 변호사도 지금 보니까 이십사 옥순 편을 살짝 들어주는 것 같고, 미스터나 어쨌든 이 두 명이 사회적으로 되게 기반이 있는 사람이라서 자기들이 굳이 편을 들어줄 이유가 뭐 크게 없는데, 이십사 옥순을 보통은 이제 남자들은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반골기질 때문에라도 의견을 합치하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편들기를 남자들을 사회에서는 별로 그렇게 잘 쳐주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객관적인 다수의 남자들이 편을 들어준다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서는 그냥 한번 져주는 듯이, 져주는 것도 솔직히 실력이고 다 알고 있으면서 고집 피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십삼 옥순이 그냥 사과 한마디 딱 하면은 진짜로 승자 중에 승자가 되는데, 일부러 방송각을 잡으려고 하는 거면 이십삼 옥순이 천재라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그게 아니라 조금 약간 감정이 남아있는데 예쁜 막내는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예쁜 게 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당장 저기 어, 나솔 파출소에 바로 어, 잡혀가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랬다. 다른 출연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이런 걸로 충돌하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다.